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것은 월드리프 꿀팁과 주의사항입니다. 흔히 놓칠 수 있는 부분부터 마라벨 헤어 복사 등 다양하게 준비해봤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월드리프는 메이플 스토리에서 캐릭터를 다른 월드로 이동시킬 수 있는 유일한 이벤트죠. 월드리프는 보통 방학 때 이루어지는 대형 업데이트와 함께 등장하며 인기 월드 인구를 분산시키기 위해 실시하는 목적이 큽니다. 크로아 같은 경우 이러한 월드리프를 통해 대도시로 성장할 수 있었죠. 과연 창섭이 형이 이번에 대도시 서버로 향하는 길도 열어줄지 기대가 되네요. 월드리프 같은 경우 여러가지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요. 오늘은 월드리프로 이득 볼 수 있을 만한 것들과 눈 뜨고 코 베일 수 있는 주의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꿀팁부터 확인하러 가시죠. 첫 번째는 소소한 꿀팁인데요. 바로 익스트림 몬스터 파크 익몬입니다. 익몬 같은 경우 월드리프 전 서버에서 한번 돌고 당일날 월드리프 후 또 익몬을 돌 수 있습니다. 경험치를 두둑히 챙겨주는 컨텐츠이니 이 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월드리프를 꼭 하신다는 조건에서 말이죠. 두 번째는 쑥쑥 새싹 칭호입니다. 추가 경험치 옵션이 달려있는 칭호이고 무려 3달 동안 사용 가능한 길라잡이 칭호입니다. 길라잡이 보상 같은 경우 월드별로 받을 수 있는데요. 2차 전직만 하면 되는 간단한 길라잡이 퀘스트를 완료하고 월드리프를 통해 이 새싹 상자를 옮겨두시면 쑥쑥 새싹 칭호를 두고두고 쓸 수 있겠네요. 추가 경험치 10% 절대 무시 못하죠. 더군다나 칭호로 얻는 추가 경험치이기에 꼭 챙겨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마라벨 헤어 복사입니다. 엘로디, 윤슬, 시엘 등 특정 마라벨 헤어 같은 경우 착용 시 레이디 블레어의 퀘스트가 도착하는데요. 이때 퀘스트 수락 시 기존 마라벨 헤어에 검은색 버전을 추가로 줍니다. 이게 월드 기준이다 보니 월드리프 후 하나 더 받을 수 있습니다. 특정 마라벨 헤어가 있으신 분들은 공짜로 헤어를 하나 더 얻을 수 있어 코디템 하나 더 생기니 개꿀이죠. 다음은 무조건 신경 써야 하는 주의사항을 확인하러 가시죠. 첫 번째 주의사항은 캐시 보관창과 창고입니다. 창고와 캐시 보관창에 있는 물품은 옮겨지지 않기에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창고에 메소나 유니온용 장비를 놔두고 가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캐시 보관창 역시 직업별로 공유되기에 직업군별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은 유니온입니다. 유니온 코인을 사용하지 않고 월드리프를 할 경우 유니온 코인이 완전 삭제되기에 미리 모두 소진하고 옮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유니온 등급 또한 초기화되는데요. 월드리프 전 서버에서 유니온 등급이 그랜드 마스터였다면 월드리프 후 다시 novice 1단계로 돌아가 월드리프 한 월드에서 코인을 차곡차곡 모아 등급 up을 해야 합니다. 유니온 8500 기준 다시 등급업 하는데 한 달 정도 걸린다고 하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세 번째는 우르스입니다. 메이플을 어느 정도 오래 하신 분이라면 우르스를 잡고 얻을 수 있는 재료들이 많이 쌓여 있으실 텐데요. 우르스 재료들 또한 월드리프로 옮겨지지 않습니다.
월드리프 전 꼭 재료 다 사용하고 옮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르스 상품을 내리다 보면 강환불, 주운도 있고 귀여운 코디템도 있으니 뭐든지 구매해봅시다. 월드리프 전 놓치기 쉬운 녀석들로 오늘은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월드리프가 이번 겨울방학 이벤트의 확정은 아니지만 나올 확률이 높으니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저는 쑥쑥 새싹 칭호 옮길 생각에 벌써부터 군침이 흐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월드리프 꿀팁, 주의사항이 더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빠르게 달려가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조각 많이 드세요.